안녕하세요. 아침에 어떻게 한남동 뒷골목을 갔는데, 야, 나 거기 진짜. 아니, 테이크아웃을 해서 쓰레기통이 없잖아요. 버리고 가는 거죠. 특히 유흥가는, 야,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사실 제일 해보고 싶은 거는 이런 페트병이라든가 종이라든가 이런 거를 모아서, 이게 아무튼 뭐 청소의 의미도 있지만 뭐 사회적으로 좀 이슈가 될런지 어쩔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얘기거리가 좀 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아유, 새벽에 어떻게 왔어요? 네. 아유, 졸려. 저긴 막 복적복적한데 아직도.
사람 없을 줄 알았는데 엄청 많아요. 월요일인데.
아, 그렇지.
저기 쓰레기 엄청 많던데?
부상권이 신상권이거든. 근데 저기는 뭐 워낙에 유명한데 이 뒤도 엄청나.
조용한데?
사람이 복작복작하다는 게 아니라 쓰레기가.
아, 진짜요?
여기 회장님들 다 여기 주무시고 계시고, 이 뒤쪽으로.
여기 무슨 동네인데요?
여기?
네.
여긴 80년대부터 이 동네를 들락날락 거린 거니까 내가.
네.
이 위가 삼성가가 맨 처음에 자리 잡았다고 봐야지.
여기예요?
여기 뭐 over there는 엄청나.
저기로 들어가요, 선배님? 저기?
저 밑에.
어.
여기가 엄청나 사람. 와봤어 여기? 아우, 사람 엄청나다니까.
여기 거긴가? 요즘 약간 힙한 거긴가? 한남부대찌개 있는데요?
맞아, 한남부대찌개 저기요.
맞죠? 한남부대찌개 힙한 사람들 다 모이잖아요.
여기가 굉장히 뭐라 그래, 하여튼 힙하다 그러는 거야 그걸?
힙하다고. <laughs> 늦었, 늦었.
MZ의 성지.
아, 엄청나 여기. 엄청나다니까. 내가 여기를 지나다니면서 나중에 여기서 한번 쓰레기를 주워봐야지 주워봐야지 그랬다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앞골목에는 없다고. 여기 이거 이 무슨 메가 커피? 혼을 내가지고 이거 메가 커피인지 뭔지. 개똥은 여기다 왜 버리고 간 거야?
어디요?
저 개똥 아니야?
우액. 봉다리에만 넣으면 다야? 가져가야지.
봉다리에다 넣은 게 어디야?
왜?
아유, 너 왜 여기서 이 짓 하고 있냐? 그러고 지나간 사람이 아는 사람.
만나실까 봐.
아는 사람이 너무 많. 야, 이거 일단 플라스틱만 여기다 놓고 other는 다른 데다 할게.
다른 미니?
Other는 개똥도 약에 쓸라 그러면 없어.
<laughs> 듀오.
씨. 아, 개똥은 못 가져가겠어 난. 됐어. 난 플라스틱 컵이, 아, 짜증나니까 아주. 또, 아, 뭐 알아 이러다 뭐 하나 건져갈지. <laughs>
이거까지. 물건?
선생님도 이쪽에 좀 오셨어요? 힙한 한남 동네?
아이, 뒷골목이지 여기. 아이, 매일 가는 데지 옛날에 내가.
매일 가요? 우와. 옛날에도 이렇게 그랬어요? 약간 젊은이들 많고.
여기? 아무것도 없었어 여기.
어,
여기 어떻게 된 건지 나도 모르겠어. 세상 오래 살고 볼 일이야. 따로 모아 분리배출, 비닐류 재활용 시범 봉투. 오, 용산구. 이런 비닐이 있네? 식품용 포장용 종량제 봉투에 버려주세요. 비닐은 비닐끼리. 비닐하고 플라스틱이랑 다른 거니까, 그지? 이런 거 알았어?
몰랐어요. 비닐은 비닐끼리? 응.
좋은데 아이디어가? 이건 뭐야? 이 두 겹을 주는 건 왜 두 겹을 주는 거니? 나 한번 좀 물어보자. 이거 왜 두 겹을 주는 거야?
물 맺히지 말라고.
아, 홀더 대신. 참. 아, 진짜 씨. 아니, 왜 놓고 가? 어? 왜 놓고 가는 거야? 아, 드시는 건 좋은데. 그렇게 이렇게 해서 버리는 건 잘 하는 거지, 그지? 이게 좀 이렇게 투명한 플라스틱 백에 버려야 돼. 까만색에 버리면 안 가져가. 야, 이거는 정말 좋은 방법이다, 그지? 좋은 방법이야. 이거 봐라, 이거. 이거 왜 두 겹으로 주냐고. 나 진짜. 두 겹이 많은데. 어? 두 겹이 아닌가? 내가 여기를 산책하면서, 야, 이거 어떡하냐, 막 그런 생각을 들었던 게 여기서부터 시작된 것 같아. 여기가 힙해지기 시작하면서 이 쓰레기는 누가 치우는 거야, 이거? 이런 생각을, 씨, 이거 컵 10,000원으로 올려야 돼. 10,000원으로 올려야지 이걸 덜 사 먹지. 1,000원 올려서는 안 되겠어. 에이구, 참, 어떡하려고 그래, 대한민국이 이거. <laughs> 어? 이 봐, 야, 이거 어떻게? 어? 여기 엄청나다니까. 여기 우글우글하거든, 이 골목에. 내가 여기 뒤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야, 저 쓰레기 봐봐.
음,
저기 봐, 쌓이는 거 봐봐. 내가 여기서 이 쓰레기 아저씨의 꿈을 키웠던 것 같아.
여기서요?
이 골목을 돌아다니면서.
진짜요?
아, 이거 어떻게? 뭐 해고 가야지 뭐, 씨.
이건 뭐 꽃잎차를 잡섰는데 아주 꽃잎이 잔뜩 왜 안 드시고 왜 놓고 가? 근데 여기가 관광객이 많아졌는데 외국 관광객이 많아졌어.
많이도 먹고 갔네.
여기 엄청나. 손으로 해야지. 아휴. 종이만 이쪽으로 넣는다 이거야. 종이만. 그래서 이렇게 투명 비닐봉지가 있지. 그래서 우리도 저렇게 놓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앞쪽에다 놔야 돼. 앞길에다가. 아 진짜 씨. 아니 이건 새 거야? 새.
왜?
또 담배가 들어갔네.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맛이 없었나 봐요.
아이고. 아 진짜 씨. 이거 비닐 여기 하나만 가득 채워보자 씨.
되게 빨리.
자, 저 쓰레기 봐라, 저. 이건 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거는 이제 어떤 사람들이 모아놓은 거 아니야, 그치?
많구나.
이건 종이고 이렇게. 근데 이런 데다가 막 이렇게 넣는다고, 이렇게 싹. 그러고 가는 거 아니야. 여기도 이렇게 모아놓은 건데, 그럼 이거 누가 치워? 누가 치워, 이거? 아이고, 참. 가자. 생일, 언제 생일이야?
어,
Understanding이야?
물건만 가져갔나 봐.
그럼 받지 말지.
저런 쇼핑백 있잖아. 저게 뭐 싸게는 몇십 원에서 비싸게는 몇백 원, 막 1,000원짜리도 있는데 나 저거 싫더라고. 쇼핑백. 쇼핑백, 아우 짜증나. 야, 저 쓰레기 봐봐. 저 찍어봐. 누가 가져가는 거야. 와. 야, 산이다, 그지?
진짜.
이게 그러니까 이제 이 근처에 업소에서 그래도 분리해서 버린 거 아니야, 그잖아. 근데 이게 분리수거를 했는데 이게 분리수거 한 게 아니잖아, 이게 지금. 에?
어.
이런 게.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이게 분리수거를 한 게 아니잖아, 이게. 분리를 배출, 참, 분리 배출. 너는 여기로 들어가라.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분리수거가 중요하다 그러단 말이야. 그럼 분리수거를 했잖아, 분리수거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과연 재활용 될 수 있는 게 몇 퍼센트나 되겠냐, 이가. 분리수거가 아니라 안 버리는 게 중요한 거지. 안 쓰는 게. 에이, 이거 봐. 이거 보라고.
음.
말도 못한다니까, 여기. 내가 이걸 보면서 한숨을 푹푹 쉬었어. 어우, 저 어떻게 이거? 여기 봐라, 이거. 이거 봐. 좋은 구경했다 그래. 쓰레기 쌓여있는 거 오랜만에 본다, 씨.
쓰레기 진짜 많구나.
그러니까 이제 여기 상인들은 장사가 잘 될 거 아니야. 사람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세상이 번창하면 번창할수록 쓰레기는 많아지는 거야, 그지? 이게 메가 그거지?
네.
걔 어디 갔어, 메가 그 사람. 저 와서 주스라 그래.
누구야?
메가 비롯해서 메가에 관련된 사람들.
관련돼서.
아, 왜 남의 집 앞에다 버리냐고, 이거를. 참, 진짜. 이거 말이야, 이거. 이거는 잘 안 쓰지?
그거는
아, 또 꼴도 보기 싫어, 이것도. 지네 집 앞이라면 안 버리지. 이거 하여튼 카페 앞에 이거 봐. 야, 이거 새로 나온 거다?
새로.
주댕이가 새로 나온 건데.
진짜네. 뾰족하네.
동명.
하여튼 이게 힙하다는 건 다 있어, 여기.
<laughs> 빨대를 안 쓰게 하려고 저렇게 바꾼 걸까요?
아, 주댕이를?
네. 빨대 없이 빨아먹으라고.
<laughs> 아니, 빨대는 좀 덜 잡어. 아니, 빨대도 보고 이렇게 가, 이렇게 가. 한남동 여기가 떴다는 데인데, 여기가. 여기도 꽤나 유명한 카페인 것 같더라고. <laughs> 개똥 조심해.
진짜. 아, 깜짝이야. 씨.
여기 개똥도 많어. 여긴 사람 반 개 반이야.
근데 여기가 원래 사람이 많았어요? 예전에도?
아, 그 중요한 질문인데, 여기가 미군 아파트였어. 외국인 아파트. 미군.
음,
미군 아파트, 뭐 용산이 이제 미군이 떠나면서 이게 이제 이것을 아파트를 짓기로 해서 고급 아파트가 이제 여기도 생기고 저 단국대 자리 거기도 생기고 그런 거지.
음,
그러면서 이제 여기가 이제 미군들을 상대로 하는 그런 옷가게 그런 집들이 많았거든. 근데 이제 이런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동네가 조금 깨끗해지면서 좋아지기 시작한 거지.
어.
뭐 예를 들면 홍대에서 합정, 연남, 뭐 망리단, 그렇게 번지듯이. 그 이제 저기 이제 그 한강, 이 한남동 이 앞거리는 이제 조금 그런 조짐이 보였는데 뒤로 확 번진 거지.
어.
새벽이니까 오는 거지. 아침에 보다 이거 아침부터 사람 많아.
아, 진짜요? 몇 시부터 많아요?
나는 뭐 한 10시부터 바글바글 하던데. 제2 외국어 뭐 했냐? 요거 읽을 줄 아는 사람 있냐, 요거?
Danke? 이거 뭐 독일 말인가?
작가님은 그래도 가방 길이는 좀 길고 먹어요. Danke schön, thank you very much.
어.
여기도 힙해. 이렇게 밤이니까 안 힙한 것 같지만.
정말 힙한데 많이 하시네요.
야, 이게 저기가 무슨 집 같아, 저기.
이거요?
저기, 저 가봐봐. 저 가서 찍어봐봐.
옷가게 아니에요, 옷가게?
예쁘게 생겼어.
카페인가? 아뜰리에?
아뜰리에인데 못 파는 가게 같아. 블루리버냐?
모르겠는데요?
몰라? 한 작가님도?
뭘 파는데요?
촌스럽긴 정말. 아이. 저희가 쿠키집이야.
아, 진짜요?
여기 좀 쌓이는 게 과자야. 폰도.
아, 저거 보따리에?
더 세련되신 분이 저 보따리에다가 쿠키를 이렇게 예쁘게 사다 주셨어.
오.
이 보따리 까면 나무 필통 같은 게 나와.
아.
거기 이렇게 과자가 있어. 너무 예뻐가지고 그거를 내가 다시 갖다 줬어, 여기다가. 아, 나 이거 안 쓰는데 다시 쓰시라고.
아, 여기다가요?
그랬더니 아니, 저희는 안 받는다고.
오. <laughs> 뭐야? 그래서 그 필통 쓰고 계세요? 선배님이?
쓰고 있어.
어.
하여튼 엄청 힙하단, 힙한 거하고는 관심이 없으니까.
예쁘네. 이렇게 불을 켜놓고 다니네. 계속 보라고.
그렇지. 그것도 뉴욕이 그렇잖아.
불을 끄고 갈 수도 있을 텐데.
뉴욕은 법으로 불을 켜게 돼 있어. 밤에도. 야경 때문에. 그래서 뉴욕의 야경이 새벽 2시도 똑같아. 일로 일로. 누가 이제 이거를 처음에 버린 다음에 요런 애들 여기다 버린 거 아니야, 그치? 처음 버린 사람이 잘못된 거지.
다 날라가요, 선배님. 뒤에.
응?
날라가요.
그거 줘봐. 도저히 안 되겠어, 그건.
여기가 이제 여기로 이제 골목 올라오면 리움 미술관이라고 알아? 삼성에서 하는 그 미술관이 있고, 이거 삼성가가 이렇게 쭉 있는 거야. 이 건물이 많이 알려져 있긴 한데 장동건 씨의 건물.
아, 진짜요?
여기 이제 코리아 나일론 코롱의 그 플래그십 스토어. 여기가 이제 그 청담동 명품 거리 같은 골목이 됐어.
어,
아마 서울에서 단기간에 가장 땅값 많이 오른 동네 여기 이 동네일 거야.
어,
계란판을 누가 여기다 이렇게 버렸어? 계란판 이거 방음 효과가 아주 최고지. 종이야. <laughs> 앞거리는 깨끗해요. 앞거리는
그러게요.
플라스틱 잘 묶어서 저기다 놓으면 돼. 이거는 이제 플라스틱만 모은 거니까 이렇게 건널 거야.
네. 건너서 또 뒤로 가요?
이제 글로 가는 거야, 이태원 쪽으로.
아,
이제 환경 공무원님들이 치우는 거 아니야, 저거? 저 재활용.
이제 그거 시간인가 보다.
그렇지.
활동하실 시간.
이거 봐라, 이거. 이거 봐. 여기가 안성재 셰프의 모수인데 그분이 어디 이사 가셨다 그러더라고. 여기는 떠나서 어디 가셨나 봐. 하여튼 옛날에 여기였어.
음,
어휴, 환경 공무관님들. 이게 이제 과거 이효리 씨가 소유하고 계셨던. 어휴, 좋아졌네. 좋아졌어. 이게 메가 커피 왜 이렇게 많냐?
메가커피 많이 마셔요. 싸고.
양 많고.
압도적 1등이라고 그러더라고. 중저가 브랜드 중에서.
맞아요.
야, 저거 좋은 방법인데? 저거 좀 봐봐봐. 저 쓰레기 리어카.
아,
아, 안녕하세요. 이거는 원래 개발하신 거예요? 요런 시스템.
아니요, 개발한 게 아니라 이거 자체를 산 거예요. 이렇게 있는 거를.
아, 이런 게 있어요?
예, 예.
아,
많이 있습니다. 이게 들고 다니면 아주 파라폴롱해요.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이러면은 일반은 무거우니까 앞에다 실고, 재활용 가벼우니까 이제 뒤에다, 예, 앞뒤로.
그렇지, 그렇지. 네네네. 아하, 오, 이거 아주 좋은 방법인데? 아, 저도 지금 쓰레기 줍고 있는 거라.
아, 그렇습니까?
네. 이런 거 어디서 팔아요?
저 평양시장 가면은요, 예, 그거 가면 많이 있어요.
성냥시장. 아, 이 좋은 방법. 이거 여기다 넣으실 거죠?
이게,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이 물을 다 뺄까요?
예?
물.
아니, 제가 할게요. 놔두세요, 그냥. 아니, 뭐, 어디, 저기, 뭐,
아, 쓰레기 줍는 그런 유튜브 같은 뭐 그런 건데, 어차피 저도 하려고 온 거니까 뭐.
예. 아니, 놔두세요. 내가 해야 돼, 지금.
여기 용산구 담당이신 거죠?
예, 예.
한남동 여기 자주 거의 매일 오세요?
아, 여기는 이제 제 담당입니다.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이거 여기다 버려?
여기,
쓰레기 엄청난데.
예, 아, 엄청 나옵니다, 이게.
여기 많죠?
이게 이제 여기 택시체육 같은 게 많아가지고 아주 이게 많이 나와요.
네. 아우, 이거.
됐습니다. 그만 제가 할게요.
아, 네네네.
아, 예.
수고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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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저 좋은 방법이야. 저 끌고 다니는 게 100번 낫겠어. 들고 다니는 게 무거웠고.
진짜 아이디어다.
우리도 조끼 정도는 입고 갈까 봐.
어, 좋을 때.
주울 때는. 여기가 이제 아까 만난 데고, 이쪽으로는 이제 전통적으로는 원래 미군 술집이고, 지금은 이제 클럽이라든가, 여기 요 메이드라는 클럽이 저희가 아주 유명한 클럽이야.
그러면 클럽 많이 가셨어요?
클럽 딱 2번 가봤어.
어, 강남? 줄리아나?
나이트클럽까지 합쳐서?
어, 달라요?
클럽이랑 나이트클럽은 다
어, 그럼 클럽만.
클럽만 2번.
어디요?
홍대에서 눈을 자꾸 마주치라고 그러더라고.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으면.
팁이었어요? 누구의?
누군 누군지는 모르는데 같이 간 사람이 눈을 못 마주치겠더구만.
아, 어,
백전백패야 나는. 뭘 한번 해본 적이 없어. 그런 식으로. 백전백패. 그때는 클럽이라는 게 홍대밖에 없었어.
어, 무서워요, 여기.
그러니까 여기 술 취해가지고 쌈나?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저기가 유명한가 보다, 클럽이.
여기가 또 유명한 클럽이었는데.
사람 많았는데. 한 3시에
퇴근들 많이 하셨는 모양이지?
그런 것 같아요.
빵빠레가 있냐? 빵빠레가 있어. 여기 봐라, 이거.
아, 쓰레기 봐.
근데 그 아저씨가 아까 거기 이태원 담당이니까 노고가 많으시겠어. 어?
그니까요.
저기 또 있다, 그지? 저 아저씨들.
아, 그렇네.
저기가 쓰레기 엄청 많거든. 저기가 모이는데 지금. 아, 저기 산이야, 저기. 진짜 저거 보면서 내가 이거 쓰레기 산이구나 라는 생각. 아저씨를 하고 갔어, 여기는. 아이고, 됐어, 이제. 아우, 힘들다.
꽤 주웠는데요, 선배님?
아, 여기 뭐 매일 그래, 매일.
쓰레기가.
내가 그 쓰레기 아저씨를 하겠다는 생각을 여러 시간 동안 숙고해서 했지만, 아주 결정적으로 이태원 한남 지역 내가 여기 예전에 산책하다가 내가 그거 사진도 찍어놨는데 너무 박스 많고 그래가지고 야, 이거 봐라 막 그런데 여기가.
어떠셨어요? 오늘 쓰레기 아저씨의 어떠한 의지를 키웠던 곳을 <laughs> 오늘 보셨는데 어떠신지요?
영감, inspiration. 어김없고 어이없고. 그래서 이제 이태원 이 용산 지역은 본인이 워낙에 사랑하는 동네고 본인이 자랐고 먹여줬고 나를 길러준 이 용산에 다시 와서 기쁘고 하여튼 주기적으로 와야 되겠다. 다음에는 저 남영동 아니면 서울역. 아, 깨끗하지 않은 곳이지. 하여튼 세상에 가장 지저분한 곳에 한번 가보고 싶은 게 꿈이면 꿈이면 소망이랄까. <laughs> 누군 새해 소망에 좋은 집에.